지금부터는 2025 함백산 야생화 축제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여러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오늘 개막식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현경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하늘과 맞닿은 별과 바람과 꽃으로 가득한 야생화 축제장, 순수한 자연 그대로의 야생화가 피어있는 고한, 자연 속의 쉼터, 희망과 미래를 이야기하는 이곳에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개막식의 문을 열게 됐습니다. 오늘은 특히 그동안에 우리 정선 고한의 당당한 역사로 자리 잡은 함백산 야생화 축제가 무려 20회를 맞는 너무나 뜻깊고 의미가 깊은 날입니다. 여러분 모두와 함께 20회를 축하하면서 더욱 값진 개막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백산 야생화 축제가 20여 년 동안 간직하고 이어온 오랜 전통이 있습니다. 개막식은 별도의 내빈 소개나 인사말씀, 축사 등의 의전 없이 진행하는 것이 20여 년 동안 이어온 함백산 야생화 축제 개막식의 오랜 전통입니다. 이 개막식은 오로지 우리 함백산의 야생화 그 자체가 주인공이자 여기 오신 여러분 모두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멋진 개막 행사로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개막식의 가장 첫 순서로 우리 고한의 요정이죠. 산이와 난이, 초이, 동이, 고한의 야생화 마을 캐릭터 사남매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야생화 요정들의 인자한 지킴이 함백산 산이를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산이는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돕겠다는 착한 마음으로 신비로운 힘을 가진 야생화를 피워냈습니다. 지금은 어린 야생화들을 훌륭한 요정으로 키워내기 위해서 육아에 고군분투 중이라고 하고요. 엄청나게 오래 살아온 탓에 사소한 일에는 화내지 않는 인자한 아빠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자, 다음으로 마음씨 따뜻한 야생화 복수초 초이 입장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겨울 차디찬 눈 속에서 피어나는 복수초답게 따뜻한 마음씨를 가졌지만 어디로 튈지 모르는 독특한 4차원 요정입니다. 가장 많이 정체를 들키는 야생화 요정이기도 하고요. 산이의 꾸중을 듣는 말썽쟁이기도 하다고 하네요. 특히 마법은요, 한순간에 차가운 마음을 녹아내리게 해서 어떤 나쁜 마음도 없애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초이 손 흔들어 주시면서 나쁜 마음 모두 한번 없애주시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혜로운 야생화 복주머니 난 난이 입장하겠습니다. 몇 송이 피지 않은 복주머니 난 중에서도 가장 똑똑한 지혜를 자랑하는 난이는 사고뭉치 두 동생을 항상 돌보며 때로는 엄하게 때로는 상냥하게 언니 노릇을 한다고요. 사실 셋은 모두 동갑이라고 하네요. 특별히 가지고 있는 마법은 항상 지니고 다니는 행복주머니에서 여러분께 행복을 나눠주는 거라고 합니다. 자, 우리 난이 여러분께 행복을 한번 나눠드리는 의미에서 힘차게 손을 한번 흔들어주면 어떨까요? 다시 한번 큰 환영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남매 중에 마지막입니다. 귀엽고 애교 많은 야생화 동자꽃 동이 입장하겠습니다. 겉보기에는 가장 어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지만 사실 산이가 인정한 대단한 인내심의 소유자입니다. 한 번도 사람들에게 들킨 적이 없다는 것이 그 증거고요. 때로는 초의를 따라서 사고를 치기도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자제력을 발휘하는 뜻밖의 모습을 보여주는 반전 매력의 요정입니다. 특별한 마법은 성급한 마음을 가라앉게 해주는 것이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산이, 초이, 난이, 동이가 모두 입장했습니다. 자, 우리 네 남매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환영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한의 야생화 마을 캐릭터 사남매를 만나봤습니다. 자, 우리 사남매는 퇴장해 주시고요. 행사 내내 곳곳에서 우리 사남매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우리 고한의 캐릭터 사남매까지 만나봤고요. 계속해서 만나볼 분들이 계십니다. 이어서 우리 고한의 미래 흑빛 합창단 입장이 있겠는데 우리 어린이들과 손을 잡고 박정수 함백산 야생화 축제 위원장님, 최승준 정선군 군수님, 전영기 정선군 의회 의장님, 이철규 국회의원님, 김기철 강원특별자치도 의원님, 최대중 정선경찰서장님과 최철규 강원랜드 대표이사 직무대행님, 정암사 주지 천웅스님께서 입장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어린이 합창단 단원과 함께 박정수 함백산 야생화 축제위원장님 입장해 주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최승준 정선 군수님께서 동강 할미꽃 LED와 함께 우리 어린이의 손을 잡고 입장하겠습니다. 자, 동강 할미꽃은 정선의 꽃으로 거친 자연환경 등 온갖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꿋꿋함을 잃지 않는 정선인의 굳은 의지와 미래를 향한 열정을 상징합니다. 참고로 같이 가지고 입장하는 꽃은 우리 정선을 상징하는 야생화 LED 꽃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직접 솜씨를 뽐내서 만든 작품입니다. 직접 판매도 하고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자, 계속해서 전영기 정선군의회 의장님께서 더덕꽃 LED와 함께 어린이의 손을 잡고 입장합니다. 더덕꽃은 우리나라 각처의 숲속에서 자라는 다년생 덩굴식물로 햇볕이 많이 들지 않고 습도가 높은 곳에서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철규 국회의원님께서 으아리꽃을 들고 입장하겠습니다. 으아리꽃 이름이 재밌지 않나요? 여러 가지 유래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를 소개해드리면 으아리꽃의 줄기가 연약하고 약해 보여서 쉽게 끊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잡아챘는데 살속을 파고들어서 으악 하고 비명을 질렀다고 해서 으아리꽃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자, 계속해서 김기철 강원특별자치도의원님께서 노랑무늬 붓꽃으로 우리 어린이 손을 잡고 입장하겠습니다. 자, 노랑무늬 붓꽃은 함백산, 오대산 등 주로 지대가 높고 그늘진 곳에 서식하는 희귀한 야생화입니다. 꽃이 피기 전 봉우리가 마치 붓을 세워놓은 모양이어서 이름이 붙여진 붓꽃의 한 종류라고 하네요. 자, 계속해서 최대중 정선경찰서장님께서 동자꽃을 들고 우리 어린이 합창단과 함께 입장하겠습니다. 자, 동자꽃은 양식을 구하러 마을로 내려간 노스님을 기다리다 죽은 동자승의 무덤에 핀 꽃이라는 유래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최철규 강원랜드 대표이사 직무대행님께서 술패랭이 꽃을 들고 입장하십니다. 패랭이 꽃은 꽃 모양이 옛날 서민이나 장돌뱅이들이 쓰고 내리던 모자 패랭이를 닮아서 이름이 됐다고 하고요. 술패랭이 꽃은 일반 패랭이 꽃보다 꽃잎이 실처럼 더 가늘게 갈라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마지막 입장이 되겠습니다. 정암사 주지 천홍스님께서 하늘나리 꽃을 들고 어린이 합창단과 함께 입장합니다.
자, 하늘나리 꽃은 꽃이 하늘을 향해서 활짝 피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고요. 비늘줄기는 작고 달걀 모양인 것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7가지의 야생화 LED 꽃과 함께 우리 내빈분들 그리고 우리 어린이 합창단 7분이 함께 입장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어린이 합창단 다른 단원분들도 함께 무대로 올라와서 내빈분과 함께 여러분을 위한 아주 멋진 곡들로 노래 선물을 해주신다고 하네요. 자, 직접 우리 함백산 야생화를 상징하는 LED 꽃과 함께 우리 어린이 합창단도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 내빈과 함께 입장할 때 보신 LED 꽃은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직접 하나하나 솜씨를 발휘해서 만든 수제작 작품으로 여러분께서 직접 구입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둘러보시면서 꼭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멋진 우리 합창단의 하모니를 위해서 잠시 동선 정리하고 여러분께 노래 선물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7가지 야생화를 만나봤습니다. 동강할미꽃과 더덕꽃, 으아리꽃, 노랑무늬 붓꽃, 술패랭이꽃, 그리고 동자꽃과 하늘나리꽃까지 어쩌면 이렇게 꽃말도 순수 한글 이름으로 너무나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함백산 야생화 축제를 즐겨보시면서 우리의 아름다운 야생화들 정말 아끼고 사랑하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많이 홍보하고 알려주시면 더욱 좋겠죠. 특히 함백산 야생화 축제는 올해로 무려 20년째를 맞았습니다. 다른 그 어떤 축제보다도 아주 훌륭한 명성을 자랑하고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축제이기에 올해로 무려 20주년을 맞는 이 긴 전통으로 여러분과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었다는 점이 가장 큰 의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별과 바람과 꽃으로 상징되는 우리 정선에서 야생화 축제, 우리 함백산, 여러분과 정말 나눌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은데요. 이 축제 기간 동안 함께 하시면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많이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제20회 함백산 야생화 축제는 가장 높은 곳에서 빛나는 야생화 마을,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축제로서 오늘을 시작으로 8월 16일까지 계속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우리 아름다운 천상의 목소리, 천사들의 하모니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고한의 미래 흑빛 합창단과 내빈분들께서 들려주실 노래는 두 곡인데요. 자, 우리 고한의 자랑, 해발 1300m의 천상의 화원, 함백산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함백산으로 오라에 이어서 내가 바라는 세상까지 우리 아름다운 목소리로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지친 세상에 시름일랑 벗어버리자. 오늘만은 꽃이 되어보자.
오라 함백산으로 오라 가슴 열어 안아주리니 돌아오라 함백산으로 오라 돌아오라 함백산으로 오라.
네, 우리 햇빛 어린이 합창단의 아주 멋진 무대 함께 만나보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우리 어린이 합창단이 바라는 세상은 과연 어떤 세상일까요? 두 번째 곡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우리는 바라던 그런 세상이 있어요. 모두들 여기 모여 함께 노래 불러요. 예! 지켜봐요 호! 나의 작은 꿈. 우리 바람들 어른들이 거짓말 안 하는 세상, 사선을 바르게 지키는 세상, 사람 많이 모여도 안전한 세상, 하고픈 일 다 되는 마법 같은 세상, 사랑하는 친구와 매일같이 모여서 넓은 잔디밭에서 맘껏 뛰게 해주세요. 꿈과 시간 후회하고 동물들과 어울려 햇살 가득 받으며 미소 짓는 우리들, 아픔도 외로움도 모두 사라지기를. 우리 이제 여기서 함께 노래할래요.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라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하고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어른들은 말해 아이다워야 해요. 이것저것 모두 안 된다고 해요. 그러면서 다른 친구와 비교해요. 나는 그럴 때마다 우울해져요. 그대로 우릴 봐줘요, 예. 우리들은 놀고 싶어요, 예. 그래도 내 나이잖아요, 예. 우리들을 아프게 하지 말아요. 약한 사람 볼 때는 지나치지 않아요. 먼저 손을 내밀면 모두 행복해져요. 먼저 양보한다면 싸울 일이 없어요. 서로 마주보면서 하하 호호 웃어요. 아픔도 외로움도 모두 사라지기를. 우리 이제 여기서 함께 노래할래요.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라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하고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던 세상.
네, 차렷 인사. 네, 고한의 미래 흑빛 합창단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이 주신 가장 아름다운 악기는 바로 사람의 목소리다 이런 말이 있는데, 와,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바로 그 말이 실감이 나네요. 천천히 조심히 내려가 주시고요. 자, 우리 합창단과 함께 해주신 박정수 함백산 야생화 축제 위원장님과 최승준 정선군 군수님, 전영기 정선군의회 의장님, 이철규 국회의원님, 김기철 강원특별자치도 의원님, 최대중 정선경찰서장님, 최철규 강원랜드 대표이사 직무대행님, 정암사 주지 천웅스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참고로 여기 정말 많은 내빈분들 그리고 뭐 주민분들, 관광객분들 와주셨는데 무대가 좀 협소해서 부득이 저희가 7분만 무대로 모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을 무대로 모시지 못해서 저희가 정말 죄송하다라는 말씀, 꼭 양해 부탁드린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흑빛 합창단까지 만나봤습니다. 이제는 우리 함백산 야생화 축제의 개막 하이라이트 퍼포먼스가 남았는데요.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부터 하늘을 주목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올해로 무려 20주년을 맞은 제20회 함백산 야생화 축제를 축하하고 더운 날씨에도 함께 해주고 계시는 여러분을 환영하는 의미를 담아서 드론이 우리 축제의 개막식을 알리는 퍼포먼스로 하늘을 날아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무대를 바라보시고 오른쪽 상공에서 잠시 후 드론이 날아오를 텐데요. 드론이 여러분께 펼쳐드리는 퍼포먼스 메시지가 있다고 하네요. 자, 집중해 주시고 잘 바라봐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빛나는 야생화 마을 제20회 함백산 야생화 축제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이 정말 아주 멋진 드론 퍼포먼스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무대를 바라보시고 오른쪽에서 이제 잠시 후 드론이 등장하겠습니다. 퍼포먼스 문구와 함께 잠시 후 이 무대 한가운데 하늘로 도착할 예정이니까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오는 8월 16일까지 우리 고한의 야생화 축제 계속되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께서 굉장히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 끝까지 즐겨주시고 즐거운 추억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한의 과거, 현재, 미래가 어울림으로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개막식 함께하고 있고요. 개막식 퍼포먼스로 잠시 후 드론이 등장합니다. 자, 잠시 후 등장하는 드론은 저희가 초청한 드론 전문가가 아니고요. 우리 고한 주민분께서 직접 조종하고 계시는 드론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 드론 퍼포먼스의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20주년 함백산 야생화 축제의 의미를 담아서 그 염원을 하늘에 높이 띄우는 훌륭한 의미를 담아냈습니다. 여러분 하늘로 집중해 주시고 잠시 후 펼쳐질 드론 퍼포먼스 기대해 주시면서 제20회 우리 함백산 야생화 축제도 여러분 끝까지 즐거운 추억으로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직접 우리 고한의 주민께서 조종하는 드론 퍼포먼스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의미가 더 크다는 말씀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자, 우리 드론을 기다리면서 우리 함백산 야생화 축제는 오늘 개막 행사와 야생화 버스킹 대회가 8월 1일과 2일에 걸쳐서 펼쳐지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 무대 오른쪽 하늘에서 진입하는 드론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함백산 야생화 축제 20주년을 축하하는 의미를 담아서 드론 퍼포먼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 고한 주민분께서 직접 조종하고 계시는 드론 퍼포먼스 정말 대단합니다. 20주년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저 퍼포먼스 문구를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힘찬 박수로 함께 해주시죠. 우리 모두 다 함께 문구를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함백산 야생화 축제 20주년 축하합니다. 파이팅! 네. 고한의 과거, 현재, 미래가 어울림으로 함께하는 너무나 멋진 드론 퍼포먼스까지 함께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빛나기에 가장 밝게 빛나는 야생화 마을, 무려 1300, 300m 해발을 자랑하는 우리 함백산의 야생화 마을을 무려 20년을 동안 지켜오신 여러분께 감사하고 앞으로 더 훌륭하게 뻗어나갈 우리 축제를 기대하는 의미를 담아서 그 염원을 하늘 높이 높이 띄우고 있습니다. 이런 퍼포먼스 염원과 함께 향기롭고 예쁜 추억을 많이 많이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5 함백산 야생화 축제는 오늘을 시작으로 8월 16일 토요일까지 함께합니다. 또한 8월 1일과 2일 첫 번째로 맞이하는 2025 야생화 버스킹 경연대회가 펼쳐지는데요. 다양한 장르의 170여 팀이 예선에 접수한 만큼 여러분들께 멋진 버스킹 대회로 선보일 예정이니까 8월 1일과 2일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2025 함백산 야생화 축제 개막식 행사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내빈분들께서는 우리 진행요원들의 안내를 받아서 함께 이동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양한 즐길거리와 느낄거리, 볼거리가 다양한 2025 제20회 함백산 야생화 축제, 여러분 개막식은 끝났지만 바로 이어서 여러분을 위한 아주 즐거운 축하 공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더위를 모두 잊게 만들어줄 가슴이 뻥 뚫리는 시원시원한 축하 무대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무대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별빛 정거장의 라이브 무대에 이어서 너무나 멋진 색소폰 연주 무대를 들려주실 정성훈 색소폰 연주자님, 그리고 아주 이 무대에 시원시원함을 더해주실 세미트로트 최고의 미녀 차은석 가수분의 무대, 그리고 비니반이라는 댄스 가요팀까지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아주 시원시원하게 만들어줄 멋진 식후 공연팀과 함께 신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